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결혼한 지 4년차, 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 맞벌이 워킹맘이랍니다. 남편이랑 저는 신혼 때부터 아이 하나만 낳아서 잘 키우자 주의였어요. 둘 다 워라밸이 최악인 직장을 다니고 있는 데다 무엇보다 제가 첫째를 낳고 몸이 너무 망가졌거든요.
혹시 둘째 생각이 있으시면 다시 한번 잘 고민해 보세요. 환자분 건강 상태로는 둘째 임신은 위험할 것 같습니다.
병원에서 이런 말을 듣고 저희 부부의 결심은 더욱 확고해졌죠. 우리 둘째는 무리야. 소은이 하나만 잘 키우자.
당연하지, 자기야. 나한테는 자기 건강이 훨씬 더 소중해. 우리 세 가족 행복하게 잘 살자.
이렇게 저희 부부는 서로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시부모님이었죠.
예. 그래서 둘째는 언제 갖는다고?
저희 둘째 계획 없어요, 어머니. 병원에서도 위험하대요.
아유, 그건 그냥 의사 말이고. 그래서 둘째는 언제 가질 계획인데? 얘야, 도대체 손주는 언제 볼 수 있는 거냐?
아버님, 소은이도 아버님 손주잖아요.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건지.
아니, 내 말은 <laughs> 그, 어? 고추 달린 손주 말이다.
네? 아버님, 요즘 세상에 고추 달린 손주만 손주인가요? 그리고 제가 건강상 둘째 가지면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이런 대화가 1년 내내 무한 반복됐어요. 저와 남편 모두 노이로제가 걸릴 것만 같았죠. 그래서 그런지 어느 날 남편이 정관 수술을 하고 왔더라고요. 하지만 시부모님의 반응은 정말이지 상상 초월이었답니다.
얘야, 그래서 둘째는 언제 가질 계획이니? 이제 슬슬 가질 때도 되지 않았어? 엄마, 이제 그런 얘기 좀 그만해. 나 얼마 전에 수술했어. 둘째 못 가져. 뭐? 수술? 지금 네가 그러니까 어? 그 고자되는 수술을 했다 이 말이야? 뭐라고? 야, 이 미친놈아! 네가 뭔데 어디 허락도 없이 그런 수술을 해? 아니, 몇 번이나 말씀드렸잖아요. 지은이 건강도 안 좋고 저희 형편상 둘째는 무리라고요. 아니, 지금 얘가 뭐라는 거야? 지금 우리 집안 대가 끊기게 생겼는데 그게 중요해? 그리고 수술을 해도 지은이가 해야지 왜 네가 해? 이 불효 막심한 놈아! 어? 기껏 키워놨더니 제사밥 한 그릇도 못 얻어먹겠네. 나가! 당장 나가! 이 집안에 발붙일 생각 하지도 마라!
그렇게 시부모님 댁은 한바탕 뒤집어졌고 남편은 1시간 넘게 욕을 먹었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 시부모님은 제게 하루에 한 번씩 전화해서
넌 남편 고자 만드니 좋니? 얼른 복구수술 알아봐라. 넌 어떻게 네 남편 거기에 칼 대는 걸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있니?
하고 들들 볶으시네요. 그렇다고 제가 첫째 소은이 낳았을 때 도움이라도 주셨냐고요? 아니요. 제가 소은이 임신했을 때 시어머니는
나는 관절도 안 좋고 힘들어서 애 못 본다. 그리고 애는 애 엄마가 키워야지.
딱 잘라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당시엔 그러려니 했는데 제 건강, 저희 부부 상황은 생각도 안 하고 둘째 손주만 바라시는 시부모님. 이젠 정말 정 떨어지네요. 이런 시부모님을 둔 저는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재밌는 영상을 쭉 보실 수 있어요.